지금까지 찍는다.
아니 왜 26,000원 들고 온 사람 사진 찍냐고.
니 돈 얼마 들고 왔어?
아 하지 마라 26,000원 들고 와서.
26,000원? 현금 6천 원 더.
하지 마라 하지 마라.
씨발 놀러 갔는데 26,000원 들고 왔어?
사, 사과했다 이거 사과했다 이거.
아, 씨발 미안하다고.
사과했다 이거.
미안하다고?
야, 근데 어제 순미가 그거 샀다 이거. 과자 샀다 이거.
아 인정.
야, 미안하다고.
미안해.
사과했다 이거.
야, 내 팬티 찍었지? 내 팬티 찍었지?
아니 니 팬티를 왜 찍? 토니워터 사자.
아 얘들아 뭐 살 건데?
토니워터.
술 사야지.
이게 사자 알지?
아 술을 많이 사야지 두 바퀴 안주를 안 먹고 술을 많이 먹어야 돼.
아니 밥 먹고 왔잖아.
그래 뭐 시켜야지.
야 그럼 안주 없이 공기로 먹자.
아니 안주를 그냥 이거 사자. 시키지 말고.
민트 초코 소주 산다 일단. 아니 그거 왜 사는데?
아니 김준우가 이 망고링고랑 뭐가 다른데?
쏘리.
난 토니워터 좀 사자.
토니워터 사라.
오케이.
얼음컵 사고 토니워터 사라고.
아니 토노마토 사지 말고 토니워터만 마시라 그래.
토니워터만 마셔. 술 마시지 말고. <laughs> 술 마시지 말고 토니워터 사라고.
아니 준우 참여를 해라. 씨발 사진 찍지 말고.
야 우리 그때
뭐?
참여라고 사진 찍지 말고.
아 동영상 남겨야 된다.
우리 그때 홍초 홍초 파먹었어.
나 촬영 담당이다.